마그니 그 상대는 안두인.
덱 리스트 지웠잖아요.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카즈모단을 위하여.
아, 안 들어갔어요, 말체. 뺐어요. 앨리스 덱이야 이거. 아, 어, 너무 화난다. 요새 어그로 술사가 진짜 세. 내가 봤을 땐 그 이제 미드 덱보다도 그냥 어그로, 어그로 술사로 그냥 깡패처럼 밀어버리면 되더라. 박밀이 어그로 술사한테 안 강하다고 하는 거는 박밀이 못할 경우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
옛날 옛적에
아, 이거 뭐야?
망치 맛을 보여주지.
난 매우 바쁜 몸이야. 꺼져.
아, 근데 진짜 그지 같아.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말테자르 답은 정령 없는 것인가 진짜.
뭐 물결표 혼방하는 찌인다 알아 잘 안들리는데.
아, 뭔 소리야. 그럼 방송 혼자 하지. 그럼 누구랑 해요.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아니 근데 이미 용사제랑 이렇게 오는 거 자체가 내가 질 수가 없어.
영웅이여, 내 마상신학에 온 걸 환영.
말체 황금 만들었다고? 아, 투게더에 올려봐. 황금, 황금 만든 거 확인한다. 손모가지 날아가 구라치다 걸리면.
망치 맛을 보여주지.
놀랍군요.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아우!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가요.
네 마음으로 장난을
장난치세요.
나는 생명을 희망을 기울인다.
또 담배 안 펴요. 말체자르가 알렉 줬나 본데?
괜찮을까?
어, 이거 완전 옛날이야 진짜. 내가 클래식으로 돌아갔어 다시 한번.
음,
와, 이건 진짜 잘했다. 와, 오른쪽에서 죽음 뽑는 거 실력 좋았죠.
감사합니다. 설득해야 하는데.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장난칠 시간은 없다.
따소리님 이 개월째 감사합니다. 아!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내 무기
아니, 뭘 칭찬을 해요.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아, 장난하나? 저거 뭐야. 잡을 수 있네, 다행이다. 정신지배로 갖고 와? 매너한다 나는.
자기 개인 방송에서 말체자르 하겠다는데 왜케 말이 많냐? 말체자르 보기 싫으면 딴 방송 봐라.
아, 정배 안 해요, 정배 안 해요. 저는 가오 상하게 정배 같은 거 안 씁니다.
에휴, 후달려.
무릎을 꿇어.
누구야, 정리 좀 해줘라. 갈버는 좋아 일단. 천망. 뿅! 아 이런. 아 이거 너무 드로우 많이 보는데. 오! 지렸다.
괜찮을까?
일산 사는 둘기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산? 나도 일산 살았는데. 저격이지요. 뿅!
지금 널 모욕하는 거냐?
빠바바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드로우 빨리 보고 변신하자.
고통이 나를.
망치 맛을 보여주지.
드로우 너무 많이 봐서 그냥 승부 걸어야 돼요. 저쪽에 실바를 생, 그 생매장 한 건 아는데 이거요, 앨리스 변신.
이건 어떨까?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그의 누나도 썼기 때문에
무기를 확인할 시간.
아 말체 안 넣었어요. 넣어도 되긴 하는데 넣을까? 알렉 빼고 넣으면 되는데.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 장만 넣을까? 한 장만?
괜찮을까?
있지호!
도망쳐라.
물러나세요.
얘를 쓸까 얘를 쓸까? 벤브로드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디가 와 뭐야, 신폭신폭?
예림이 그 똥 봐봐, 혹시 말체야.
아니요, 말체 아니요. 원숭이요. 아, 원숭이 왜 안 나와. 아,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아니 드로우 보기엔 너무 말이 안 되고, 왜냐면 이것도 어차피 전설인데 괜히 드로우 받다가 전설 하나 사라지는 거니까. 죽음? 죽음 다 썼어요. 고양이 없단 말이야.
카드가 거의 없네.
그렇지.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생매장 하나 썼어. 있지후! 파악인가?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없네.
꺼져.
이런 카드가 없지 않나?
아이씨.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잡는 게 맞을까?
망치 맛을 보여주지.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얘는 잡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오, 형님, 최근에 브라질 소식은 들으셨습니까?
오, 이게 하나 용이야?
침묵! 아, 침묵 없지. 아. 야, 야, 돌진, 돌진, 돌진.
과거의 현실을 돌아보지 마세요.
메피아 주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아, 이상해진다. 게임 이상해진다.
감히 에스윙의 땅에 도전하는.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구책에 덤비느냐?
죽음 다 썼어.
오, 오빠, 나 쌩얼인데 괜찮아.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괜찮겠니? 아, 가오 상해요. 이거 영능만 누르는 거는 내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겠어.
아직 때가 아닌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 이그제큐투스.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어, 뭐야? 탈진이 벌써 삼이나 들어왔어?
카드가 없어요. 놀랍군요.
네가 이겼다. 잘했다.